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는 면들, 그리고 크게는 AI까지도 또 오늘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예. 늘 그렇듯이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두서없을 수 있지만 또 여러 가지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테슬라가 모델 Y 가격을 temporary로 깎았다고, 한시적으로 깎았다고 하는데 저는 믿지는 않습니다. 한시적이라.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튼 일단 북미에서 가격을 깎았는데 3월 1일에 다시 올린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이제 모델 Y 후륜구동은 기본 Federal Tax Credit을 받으면은 이제 35,000달러입니다. 근데 주별로 또 보조금이 있죠. 그러니까 소득에도 연관돼 있고, Federal Tax Credit도 그렇지만 제한 조건이 다 있으면 내가 알아보셔야겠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미국인들이 받을 수 있는 데다가 주별로도 꽤 또 추가적으로 주는 게 있으니까 이제는 35,000달러가 안 된다고 봐야겠죠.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꼭 이렇게 얘기하면 해당 안 되시는 분들, 고소득자든 혹은 또 세금을 적게 내시는 분들 해당이 안 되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평균적인 얘기입니다. 이제 모델 Y Long Range는 4만 달러인데 4만 조금 넘는데 주 보조금 받으면 4만 이하에서 사네요. 참 많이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정말 매력적인데 한시적이다. 저한테도 이제 메시지가 계속 오더라고요. 텍스트로도 오고 앱으로도 오고 FSD도 공짜로 transfer 해줍니다. 갖고 계시면요. 예. 없는 분은 안 되고 산 걸 이제 넘겨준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전 모델 S3, X, Y 전 모델 3월 31일까지네요. 요건요. 제가 받은 메시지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좋긴 한데요. 예, 당연히 저는 전기차 보급을 응원하기 때문에 저렴해지면 저렴해질수록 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기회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게 문제인데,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 친구들은 차가 안 팔리면은 한시적이든 이번만 해줄게라는 얘기는 그거는 이제 거짓말이죠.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는 저렴해질수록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진짜로. 아니, 개인적으로 봐도 저는 3랑 Y는 전 벌써 이미 팔았죠. 그래서 S랑 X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칼 타이밍에 <laughs> 한국, 예, 그쵸. 그쪽 근데 지금도 비쌀 때 사셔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가슴이 또 아픈 얘기를 또 들으니까 제가 참 어떻게 얘기하기도. 그리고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저도 물론 이걸 이용했지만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뭐 한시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저도 그런 줄 알고 영상에서 과거에 이거를 너무 강력 추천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테슬라 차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저는 미국에서 대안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상품성으로는 최고로 생각하고 가격이 저렇게 내려가니까 더 좋아졌죠. 그러니까 좋긴 한데 이거를 또 강력 추천하기는 무리해서 또 사라고 사람들한테 혹여나, 그게 큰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영향력이 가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나, 그 부분은 좀 이제 아쉬운 거죠. 그건 사실이 아니니까요. 이 친구들은 안 팔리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쓰죠. 가능한 이익을 최대로 하면서 이렇게 한시적으로 좀 깎아주기도 하고 FSD도 넘겨주고 슈퍼차저 언리밋으로 갖고 계신 분만 가능한 겁니다. 없으신 분은 아닙니다. 갖고 계신 분은 또 공짜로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차를 못 팔 것 같진 않는데 제발 temporary라더니, 물론 이제 3월 1일 날 올리기 하겠죠. 올리기 하겠지만 또 차가 안 팔리면 또 할 거지 않습니까? 근데 또 다시 안 돌아올 수도 있고, 야, 이건 정말 주식 같아서, 뭐라고, 아, 참, 그러니까 항상 차는 그러니까 필요하실 때, 그리고 근데 그 필요하다는 정의도 참 어렵죠. 많은 사람들이 사실 필요해서 차를 사는 건 아니니까요. 이미 통계도 나왔지만. 근데 너무 무리해서는 이제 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뭐 좋은 기회라고는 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무리해서는, 안 했으면 좋겠고, whole market catalog는, 아예 FSD를 좀 퍼머넌트하게 트랜스퍼 해주면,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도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이게 기존 자동차 회사들과 다른데요. 그리고 이제 모델 Y가 주니퍼, 저게 올해는 안 나오죠. 아마 내년으로 미뤄지는 것 같은데, 아마 내년쯤인 것 같은데, 보통 수요를 이렇게 진작시키기 위해서 페이스리프트라든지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하는 행보가 있는데, 테슬라는 소프트웨어의 강점이 있어서 그런지 참 기존의 차를 이렇게 할인 경쟁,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데 좋게 봅니다. 근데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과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리하면, 이번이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점, 재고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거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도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런 부분은 금방 그거는 좀 뭐 나름의 약간의 거짓말이라고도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아쉬운 거죠. 자, 게리 블랙은 이번 슈퍼볼 ad 광고죠. 아, 슈퍼볼도 요즘 극적으로 한국에선 별 인기가 없는데 미국에 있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고 저도 뭐 스포츠를 좋아하는 편이니까 결국 저도 좀 보게 되는데 슈퍼볼은 꼭 챙겨보게 되는데 대단하더라고요. 이번 게임도 극적으로. 근데 이게 거기 또 이제 화제가 되는 게 광고인데 실제로 다른 <laughs> 광고도 화제가 됐죠. 또 full self driving 하지 말라고 이미 다른 분이 많이 얘기하셔서 이거 다른 부분을 또 얘기하긴 할 텐데 그 전에 게리 블랙은 광고 좀 해라. 거기 광고하는 비용이 한 차를 한 875대? 그러니까 30초에 7 million 달러라는 거죠. 그러면 한 1000대 안 팔아도 충분히 광고할 수 있는데 가격을 깎기보다는 좀 광고를 해라. 이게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의 모습이죠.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은 뭐 중고 가격도 생각해야 되고 뭐 dealership들의 영향, 하여튼 뭐 복잡한 게 연관이 돼 있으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비쌌을 때 사신 분들도 있으니까요, 테슬라를. 그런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지금의 판매망이 구축된 거거든요. 지금은 좀 비효율적인 걸로 보여지지만 다 나름의 그 이유가 있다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테슬라는 그렇지 않죠. 근데 일론 머스크가 여기 보면은 $1,000 인센티브를 또 주는 이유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겨울에는 사람들이 차를 잘 안 산다라는 거죠. 아니, 이제 와서 이것도 저는 좀 아니, 그 몰랐냐라는 거죠. 지금까지 테슬라가 이걸 겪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계절적 특성이 별로 안 보였죠. 근데 이제 테슬라가 계절적 특성이 보여지죠. 조금씩. 기존 자동차 회사들한테서 보여지는. 예, 맞습니다. 겨울에 잘 차가 안 팔려요. 근데 그거는 이제 보편적인 거였는데 테슬라한테는 적용이 안 됐죠. 지금까지 엄청난 고속 성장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와서 겨울에 잘 안 팔리니까 $1,000 인센티브를 한시적으로 준다. 아, 저도 아는 사실을 일론 머스크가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저도 참 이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게리 블랙은 계속 classical한 view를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정말 그동안 테슬라 같은 모습도 옛날에 아주 옛날로 돌아가면 살짝 있었는데 하도 두들겨 맞고 여러 가지 이제 관계들과 경험들로 인해서 페이스리프트를 한다든지 광고도 하고 이런 것들이 모습인데 기존의 자동차 모습 하라는 모습을 이제 게리 블랙 얘기하는 거고 일론 머스크 얘기하는 것도 이제 슬슬 그런 부분이 보이긴 하는데 뭐 배울 점은, 네, 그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배울 점은 말 나온 김에 이래서 manufacturing이 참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steady state로 꾸준히 대량으로 항상 만들어야지만 효율성이 증대되거든요. 가격도 낮출 수 있고. 그런데 소비자들의 수요는 seasonal? 아니, 맨날 바뀝니다. Seasonal인 경향이 있는 거죠. 근데 맨날 바뀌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아, 지금 필요하면 사는 거고, 아, 지금 좀 여유로우면 좀 사는 거고 그러지만 공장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재고 관리가 특히 재고를 너무나도 싫어하는 테슬라 입장에서는 쉬운 면이 아니죠. 그러니까 제조업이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다 바깥으로 나간 거 아닙니까? 미국 바깥으로. 일단 제조업이 약간 전 직설적으로 좀 얘기하면 약간 노예스러운 면이 있죠. 공장은 다운되면 안 되고, 그쵸. 공장의 기계가 새벽에 <laughs> 다운되면, 아유, 주인님이 새벽에 주무셔야 되니까 내가 알아서 어떻게, 그거는 이제 그래서 AI가 필요한 거죠. 휴머노이드 로봇도 필요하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항상 저 생산량을 꾸준히 유지하고 더 증가시켜서 대규모 생산을 해서 싸게 만들어야 되는, 아, 참. 이래서 제조업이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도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몰랐을 리 없는데, 계절적 특성을 얘기하는, 아, 예, 그쵸. 그래서 과연 테슬라가 기존의 자동차 모습을 보일 건지, 아니면은 여전히 그 테슬라 특유의 그 모습을, 왜냐면 소프트웨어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광고에 있어서도 뭐 게리 블랙은 1000대 안 팔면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적은 돈은 아니고, 과연 광고를 했을 때 그 효과가 뭐 좋은 면이 대체적으로 많으니까 광고를 하겠죠. 근데 꼭 그렇게 나타나지 않고 우리가 모르는 효과라든지 그 효과에 대해서 알기가 정확히 이걸 타겟팅하기가 어렵죠. 근데 가격을 깎으면은 미국에서는 확실히 그게 직효로 먹죠. 대부분. 근데 당연히 이제 마진 문제라든지 AI한테 좀 이제 의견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price war도 얘기를 하는데 뭐 이미 미국에서 price war는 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저도 아직은 이렇게 일론 머스크처럼 이제 가격을 깎는 거를 좀 더 호의적으로 봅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출혈 경쟁을 하면은 주변 회사들이 어려워지지, 테슬라가 뭔가, 그러니까 트리거, 이 price war를 일으키는 쪽에 있는 거지, 테슬라가 이렇게 뭐 피해를 다른 회사들과 대비해서 전기차가 미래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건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중고차 가격이라든지 가격을 깎게 되면 그런 단점이 있죠. 아까 value에 대한 devaluation brand, 브랜드에 대한 value라든지 마진에 대한 우려는 늘상 있어 왔죠.
하지만 광고보다는 price cut하는 게 미국에서는 좀 더 아직은 그래도 먹히지 않을까. 왜냐면 사람들이 결국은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재고 레벨 보니까 조금씩 내려가는 걸 보여지니까 좀 먹혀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 근데 지금 방금 전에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이렇게 광고하고 이러면은 테슬라도 결국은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따라가지 않냐. 광고 안 하고도 미국에서 성공한 브랜드가 있냐. 아니, 꽤 있습니다. 몇 개. 근데 당장 저한테 떠오르는 거는 코스코가 떠오르더라고요. 코스코 거의 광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스코 CEO도 말했지만 물론 뭐 직원들의 복지라든지 멤버십, 그러니까 사주는 소비자들을 우대해주고 뭐 다른 다 이런 other priority들이 있지만 CEO가 대놓고 얘기했습니다. 그래도 lower price, 물론 value를 낮추지 않는 선에서 그게 코스코의 장점이죠. 그렇지만 항상 그래도 price가 key point라는 점, 광고 안 하고 결국은 사람들이 나중에는 고민 고민하지만은 결국은 싼 거 산다 이거죠. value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그러니까 적정 value를 유지하면서 가격을 다운시키면은 지금 코스코 주식 보십시오. 그리고 코스코가 너무 잘 나가거든요, 미국에서. 한때 뭐 아니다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뭐 주식 보십시오. 그냥 정말 이쁘게 우상향하지 않습니까? 정말 놀라운 가격입니다. 옛날에 400달러, 500달러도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700달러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코스코 너무 자주 가죠. 너무 사랑스럽고, 그리고 여기 있는 코스코는 이제는 K 열풍 때문에 한국 그런 밀키트라든지 한국 상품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제가 여기 있는 한인마트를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더 코스코에 의존하게 되는데, 물론 개인적으로는 좋죠. 이것도 앞서 얘기한 거랑 좀 일맥상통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좋은데 여기 한인마트들이 코스코랑 그러면 이제 어느 부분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필요한 부분이 있고 한인 사회도 그게 좋은 면이 있으니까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게 겹치니까 쉽지 않은 싸움. 개인적으로는 코스코가 계속해서 저가로 해주면 저 소비자로서는 싸고 좋은 물건 사게 되면 좋긴 한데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참 만감이 교차하는, 복잡합니다. 나름 좀 객관적으로 들리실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믿지 않는다. 이 회사는 힘들면 깎는다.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는 코스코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미국 한정으로는 이런 price war가 가격을 깎는 게 게리 블랙 말보다는 일론 머스크처럼 이렇게 깎는 게 아직은 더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정말 가격이 매력적인 데다가 옆으로 꽂아주고 FSD transfer 해주고 슈퍼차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으니까요. 강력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고려해봄직이 어떠신지. 예. 그렇지만 너무 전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밀지는 예, 안 씁니다. 왜냐하면 무리해서 하기보다는 이 회사 어려워지면 이거 언제든지 다시 돌아오는데 그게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죠. 예. 참 애매합니다. 애매해. 예, 그런 스탠스라는 점. 그리고 이 다운 프로젝트 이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하십니다. 이제 계속 주구장창 테슬라 FSD가 예, 뭐 안 좋다고 하면서, 그리고 광고비를 생각보다 아까 보니까 이게 잘못된 건가요? 게리 블랙은 30초에 7 million이라고 그랬는데 이분 광고비를 한 half million 정도 쓰셨는데 슈퍼볼 ad라고 이렇게 슈퍼볼 ad 할 때, advertise 할 때 생각보다 싸게 쓰셨네요. 아마 시간대가 다른 건가요? 위치나 뭐 그렇죠. 모든 광고비가 평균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지 다 똑같을 리는 없을 테니까요. 이게 계속 안 좋다고 광고를 하는데 전 절대 1도 당연히 동의하지 않고요. 설령 그 특별한 어느 정도의 잘못된 점을 가지고, 그러니까 아버지하고도 계속 얘기를 이건 했죠. 아버지하고도 정말 절대적으로 동의하는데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거고 평균적으로 저는 더 낫다라고, 월등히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인정하고 가야 되는 부분인데, 근데 <laughs> 이분은 광고부터가 틀려 먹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얘기 안 하는 게 뭐냐면 NTSB, 그러니까 National Transportation Safety Board에서 이 광고에 쓰여진 seal을 내려달라는 겁니다. 자기네들은 이런 seal이나 이런 거를 공식적으로 허가해 준 적이 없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불법적으로 광고에다가, 왜냐면 이제 근거로 NTSB가 조사 중인데 비판적인 뉘앙스가 있죠. 그걸 이제 근거 삼아 쓴 건데, 거기에 이제 이런 인용하는 걸 우리가 허용해 준 적이 없는데 왜 막 갖다 쓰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내려달라고 몇 번이고 그 지난 광고에도 요구를 했답니다. 근데 듣지도 않으시고 그냥 광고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이 광고는 일단 법적으로 잘못됐죠. 저도 그리고 별로 이런데 굳이 돈을 쓰셔야 되는지, 예. 열심히 전 FSD를 잘 쓰고 있는 입장에서, 예, 이건 좀 하여튼 다른 면으로 많이 이제 테슬라 소식을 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면으로 이거 틀려 먹었다. 이 C를 쓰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employee들한테는 FSD V12.2가 벌써 배포되고 있더라고요. 어떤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물론 이제 저런 과정을 통해서 진짜 이제 소비자들한테는 더 좋은 게 가겠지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V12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좋은 면들이 있어서 빨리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그 정도라고 하니까 꽤 jumping한 게 느껴졌다고 하니까 주구장창 꽤 많은 비디오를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전히 테슬라를 계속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완벽한 건 아닙니다만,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캘리포니아 I5, 그러니까 베이커필드 가기 직전에 저기 캐틀맨 시티에도 엄청나게 깔아놨는데 슈퍼차저 164개를 깐답니다. 조만간. 대단하네요.
예, 이러니 테슬라를 벗어나기가 어렵죠. 물론 이제 슈퍼차저가 다른 회사에도 열렸죠. 그 스텔란티스도 이제 <laughs> 결국 finally 테슬라 규격인 NACS를 이제 적용하죠. 그러니까 북미는 사실상 이제 테슬라 규격인 겁니다. 그리고 이 슈퍼차저, 이 규격으로 슈퍼차저를 이렇게 대규모로 164개, 아니 어떤 station을 갔는데 충전기가, 고속 충전기가 164개 되는 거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한 100개쯤은 봤는데, 캐러밴 시티도 사실 근데 이게 한 대충 잡아서 뭐 40개 한 50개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러니까 반반 이제 100개 가까이 되는데 이제 반반씩 나눠져 있는데, 이 map 같은 걸 보니까 지금 플랜 같은 걸 보니까 거의 164개를 이제 캐노피도 이제 solar panel로 다 뒤집어서 친환경적이면서도 와 164개 참 뭐 전 세계 거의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해줄 수 있는 회사가 있냐라는 거죠. 이미 원가 절감과 이런 충전기에 있어서도 가격적인, 이미 예전부터 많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 포트 개당 가격이 지금 비교 불가능이 너무 압도적으로 싸기 때문에 결국 미국에 계시면요, 어쩔 수 없이 다들 테슬라 충전기를 벗어날 수 없을 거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깔면. 그러니까 이런 효과들. 그래서 여전히 저는 테슬라를 응원하고요. 이래서 테슬라를 못 벗어나죠. 물론 다른 회사들도 쓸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그런 voltage라든지 그 내부 handshake 과정, 아키텍처에 대해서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죠. 그래서 여전히 800V 쓰시는 분들은 테슬라에 꽂으면 속도가 안 나옵니다. 제대로. 그러니까 살려만 드리는 거지 불편한 점, 여전히 그 중간중간에 짜증나는 부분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물론 마음 편히 뭐 하시면 뭐 느리게 충전해서 멀리도 갈 수 있지만, 글쎄요, 휘발유 차에서 5분이면 다 채우다가 그게 마음을 비우고 딴 회사를 쓸 정도로 뭐 마감이 뭐 더 좋다라든지 다른 감성이 더 좋다라는 이유로, 글쎄요, 저는 이 개인 채널이니까요. 제 의견으로는 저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기본기가 돼야죠. 예. 그래서 꼭 보니까 코스코가 생각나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잘 만든 차니까, 그리고 이런 infrastructure까지. 예, 그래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건 여전히. 그리고 저 FSD V12를 잠깐 얘기하니까 결국 다 이게 인공지능인데 암이 또 미친 듯이 이제 또 뛰었더라고요. 대단합니다. 그렇게 작은 회사가 아닌데 그래도 market cap이 100 billion 달러가 넘는 회사인데 이제는 주식이 너무 뛰어서 그렇죠. 100 달러, <laughs> 100 billion 달러면 한 130조인가요? 130조 훨씬 넘죠. 거의 200조인데 이제 미쳤네요.
아, 손정의 씨는 많은 손해를 한 방에 다 이제 복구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 다 AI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아버지와도 그렇고 뭐 이제 어른분들 많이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얘기하면은 더 빠른 컴퓨터가 필요하겠냐라는 얘기를 몇 년 전에 들었거든요. 지금도 이제 충분한데, 근데 그건 이제 AI가 없던, AI를 잘 이제 경험하지 못했던 시절이죠. 지금 이 발전 속도를 보면 뭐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각도가 달라졌죠. 그리고 이 petaflop까지 갔는데 이게 flop, <laughs> 이게 100배씩입니다. 이 칸수가 하나 둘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100배씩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기울기가 여기서 더 가팔라졌죠. 그러니까 참 computation power가 정말 미친 듯이 발전하고는 있지만 아직 우리는 부족하다. 지난 영상에서 샘 알트만이 7 trillion 달러를 찾고 있는 예, chip production 때문에 그런 얘기를 요 부분을 좀 자세하게 얘기하지 못했는데, 항상 이런 얘기하면 예, 만들기는 더럽게 어려운데 아까 얘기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거에서도 좀 배울 수 있는 거죠. 이게 manufacturing이라는 게 약간 <laughs> 노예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바깥에서 다 한 거죠. 그러니까 다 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쉽지 않은데 이제 와서 이거를 이제 엄청나게 잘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암에 대한 기대하는 바가 반도체가 물론 이제 선단 공정으로 가면은 퍼포먼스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전력도 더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대단한 거죠. 한 die에 더 많이 꽂을 수도 있고 성능도 올라가는데 전력도 줄일 수 있는, 이 gate length가 작아지면. 근데 여튼 내 생산이란 건 이렇게 쉽지가 않죠. 연구개발도 쉽지가 않고 여전히 그렇게 해도 전력 여기 찾아보면은 전기도 엄청 먹죠. 실제로 샘 알트만이 한 얘기에 보면은 에너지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발전해야죠. 그리고 더 빠른 컴퓨터. 지금 이 모델들은 LLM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텍스트 기반인 거죠. 물론 이제 DALL-E라든지 이제 사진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지만 그래도 가장 여기 크게 GPT-3라든지 이제 추론하는 거나 이거 보면은 다 language 기반인데 이거 왜 language로만 합니까? 비디오도 있지 않습니까? 비디오 베이스로도 지금 자율주행이라든지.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는 거기에 특화돼서 하려고 하는 거죠. general하게 그걸 하려면요, computation power가 지금보다 더 많아야, 더 빨라져야 됩니다. 그럼 거기에 쓰여질 에너지라든지 그 많은 칩들, 반도체가 근데 성능도 더 좋아져야 되지만, 예, 그러니까 누군가 왜 더 빠른 컴퓨터가 이제 필요하냐라고 묻는다면은 확실한 대답이 되죠. 확실한. AI를, AGI를 하기 위해서 이제 텍스트 기반뿐만 아니라 영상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위해서라도 컴퓨터는 전력은 조금 먹고 더 빨라져야 됩니다. 지금도 너무 느립니다. 너무 느려서 그래도 제가 나름 이런데 조금은 일조한다라는 게 제가 뭐 contribution 하는 게 티끌 많겠지만 근데 이렇게 급변하는 걸 실제로 보고 조금 일조한다는 게 좀 보람도 느끼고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공계 이게 매력인데 요즘 의대가 여전히 열풍이고 좀 시끌시끌하죠, 한국에서는. 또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은 제가 예전에 DSLR이 힘들 거라는 얘기도 했었죠. 제 얘기는 아니고 소니 CEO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진짜 이게 코앞으로 왔다라는 생각? 아직 이제 아이폰으로 시네마틱 모드를 쓰면요, 좀 어설프죠. 영상이 좀 어설픈데 미국 유튜버 한 명이 이제 이 아이폰 15, 15 프로 맥스를 가지고 끝까지 밀어붙여서 이 depth of field, 그러니까 카메라의 조리개를 이제 조절하면 depth of field를 해서 포커스를 맞추는 거를 이제 AI 매핑을 통해서 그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이폰으로 찍고 그 정보들까지 후처리를 해가지고 그럴싸하게 만들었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이제는 구별하기가 이렇게 하니까 어렵더라고요. 진짜 리얼하고, 야, 영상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물론 자세히 보면 여전히 cinematic full frame 카메라로 렌즈를 바꿔가면서 찍은 게 티가 납니다. 나는데 지금 여러분이 그냥 아이폰으로 쓰는 시네마틱 모드하고는 천지 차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영상에서도 결론을 얘기해 주는 게 더 이상 이제 도구가 제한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연장 때문에 내 생각이나 내가 구상하고 싶은 영상을 못 그리진 않는다라는 거죠. 이런 아이폰만 있어도 웬만큼의 영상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으면서 시네마틱 카메라에 완벽히 범주는 거 아니지만 그럴싸하게 오고 이런 도구가 문제가 되진 않는 세상이라는 거죠. 맘만 먹으면 이런 걸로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AI가 더 발전하면은 그냥 대충 찍으면 AI가 이렇게 그려줘. 뭔가 좀 영화스럽게 좀 더 리얼하게 하면 지금 이렇게 이 배경 누끼라고 하는 경계를 따는 게 시네마틱하게 보여주는 게 좀 어설프지만 많이 나아졌죠. 그리고 화소도 올라갔죠. 처음 나왔을 때는 FHD밖에 안 됐는지 4K로 되고, 소비자들은 더 큰 점프를 기대하지만 아직 그건 못 미치지만 지금 이런 <laughs> 후처리 작업한 거 결과물을 보면은 와, 이거 결국은 나중에 아이폰으로 이게 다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AI가 지금 미친 듯이 발전하면 나중에 우리는 진짜 사진을 찍는 건지 있는 그대로를 찍는 건지 그려진 걸 보는 건지 잘 모를 세상에 살지 않을까. 그리고 비디오 트레이닝이 다른 게 트레이닝이 되면, 아니 지금 텍스트 기반으로 명령하고 뭐 음성 잘해야 음성으로 해서 이제 텍스트로만 받거나 좀 이제 사진 정도인데, 이제 GPT가 비디오도 generation 하죠, 일부. 근데 차라리 영화 좀 만들어줘. 내가 어떤 시나리오를 대충 써주고 이걸 베이스로 한번 영화를 그려봐 주는 게 어때? 영화 이런 내가 가이드라인을 줬는데 영화 좀 그려줘. 이렇게 AI한테 요청할 수도 있는 세상이 오겠죠. 범용적으로. 아, 그 정도로 가면은 진짜 자율주행은 껌이지 않을까. 비디오로 트레이닝이 완벽하게 되는 그런 세상도 좀 먼 미래지만 그려봅니다. 확실한 건 우리는 목표가 이제 확실해졌고 누군가 다시 한번 더 빠른, 근데 정확히 말하면 AI 트레이닝 컴퓨터죠. 그러니까 옛날에 말하던 그런 슈퍼컴퓨터랑은 약간 개념이 다르지만 어쨌든 빠른 컴퓨터니까 누군가 더 성능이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묻는다면, 왜 필요하냐 묻는다면은 이런 우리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아이디어는 웬만큼 다 나와 있죠. 어떻게 트레이닝하고. 제발 알고리즘이라든지 좀 그 내부 <laughs> 제가 그쪽에 좀 약해서일지도 모르겠는데 abstract나 이제 대충 나오는 것만 보면은 아이디어는 새로운 게 없더라고요. 다들 그냥 반도체를 <laughs> 많이 만들던가 성능이 정체되면 더 많이 연결하던가, 그럼 그 전력을 어떻게 해야겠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드웨어를 때려 넣어서 해결할 생각만 하는데, 인류는 클리어한 목표가 있다라는 점. 더 빠른 컴퓨터가 지금도 너무 느립니다. 더 빠른 컴퓨터가 아주 크리스탈 클리어하게 필요한 세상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